안녕하세요, 조디입니다. 오늘은 가을 무드가 뚝뚝 떨어지는 브릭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 건조하지 않고 화사한 광채가 감도는 피부 표현과 깊이감 있는 무광 아이 메이크업으로 가을 하면 딱 생각나는 그런 컬러의 메이크업이에요. 요즘 같은 날씨에 딱 응용하기 좋고 쉽게 데일리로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이랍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요 키트 기다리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드디어 이번 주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만날 수 있답니다. 조디 웨어러블 에디션 코드 글로 컬러 미니키트 삼 종 중에 요 루미에르 프라이머를 사용해줄 건데요. 레드, 블루 계열의 펄감이 피부에 반사판처럼 차르르한 광채를 부여해주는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펄 프라이머를 바르고 시간이 지나면 건조하다 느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촉촉한 발림성은 동일하겠지만 바른 후 펄감이 얼굴에 밀착이 되지 않아서 퍼석하게 느껴지는 경우로 느끼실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이 제품은 건조하다는 느낌 없이 지금까지 써본 광채 프라이머들 중에서 가장 그 기능에 충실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이 제품도 처음에 컬러는 예쁜데 이 광이 끝까지 유지가 될까 싶었는데 막상 파데가 얹히면 함께 잘 어우러져서 자연스럽게 광이 돋더라고요. 차르르한 반사판 효과가 건조함 없이 꽤 오랫동안 지속되는 편이기도 했어요. 다음은 이어서 이번에 코드 글로 컬러에서 새롭게 출시된 G 루미에르 메탈 쿠션 함께 사용해줄게요. 저번 영상에도 이 두 조합 함께 사용했었죠? 전 루미에르 프라이머 사용하는 날엔 이 쿠션에 자주 손이 가더라고요. 노란기가 도는 옐로우 베이스의 이십이 점 오 호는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이십일 호에서 이십이 호 피부톤이신 분들에게 화사하게 잘 어우러지는 컬러예요. 앞서 사용한 프라이머로 다져준 광을 쿠션이 덮어가면서 피부톤에 좀 더 맞게 화사하게 다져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루미에르 프라이머 성분이 쿠션에도 함유되어서 함께 쓰면 더욱 화사한 광채 피부가 확실히 표현이 되고 촉촉한 발림성이지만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이라 아주 매트한 파데의 커버력을 지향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라면 프라이머와 함께 이 쿠션 조합도 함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출시 기념으로 함께 쓸 수 있는 프라이머와 퍼프까지 함께 증정 중이랍니다. 다음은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제품을 사용해서 눈썹을 그려줄게요. 이 삼 점 오 호는 저처럼 붉은기 없는 초코 브라운 헤어톤이신 분들에게 정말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브로우 펜슬이에요. 슈에무라 하드 포뮬러보단 좀 더 무르고 짙게 발색되는 편이라 눈썹모가 많고 색이 짙으신 분들은 좀 더 힘을 빼고 그려주셔야 자연스럽게 발색이 되는 편이에요. 그 다음 크리미하고 커버력 좋은 끌레드뽀보떼 컨실러를 사용해줄게요. 이 컨실러는 커버력도 높은 편이지만 저처럼 눈 밑 아래 요철이 심하게 부각되는 피부이신 분들에게도 정말 추천드리는 컨실러예요. 일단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서 텍스처가 피부 위에서 밀림이 없기 때문에 마무리감이 굉장히 편안한 제품이에요.
그 다음 삐아 모태 청순 제품을 사용해서 음영을 깔아줄게요. 연한 베이지 톤으로 보이지만 눈두덩이에 올리면 살짝 오렌지빛도 투명하게 감도는 컬러예요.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눈두덩이에 깔아주고 애교살도 전체적으로 터치해주면서 넓게 넓게 음영감을 줄게요. 전 브릭 계열의 메이크업을 할 때 이 섀도우는 꼭 필수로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에뛰드하우스 해변에서 코코넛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눈을 떴을 때 쌍꺼풀 라인 위쪽까지 컬러감이 눈에 확 띌 수 있도록 터치해주세요. 살짝 뭉침이 있는 텍스처라 힘이 없는 브러쉬로 소량씩 레이어드하면서 입혀주세요. 특히 이렇게 넓게 음영을 입힐 땐 눈매 뒤쪽까지 꼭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풀어주시는 게 좋답니다. 이어서 붉은빛이 도는 초코피츠 섀도우를 사용해줄게요. 눈꼬리를 미리 그리듯 라인을 빼주고 남은 양으로 쌍꺼풀 중간까지 쭉 이어와 줄게요. 그 다음 눈 앞머리는 새롭게 컬러를 묻혀서 강조해주면서 섀도우로 눈매에 입체적인 라인감을 넣어줄게요. 버건디의 자색빛이 투명하게 발색되는 어딕션 팔십육 호를 사용해줄게요. 눈매 아래 라인이 좀 더 길게 연장되어 보이도록 삼각존과 아래 점막 사이에 틈을 주어서 라인을 넣어줄게요. 붉은 섀도우를 언더에 입혀주면 좀 더 몽환적인 느낌도 들더라고요. 요즘 이 섀도우 자주 등장하고 있죠? 에뛰드하우스 여인의 코트 컬러로 눈매의 삼분의 일 뒤쪽 영역에만 번진 듯이 옅게 컬러를 입혀줄게요. 붉은 베이지 계열로만 마무리하는 것보다 이런 로즈 컬러를 함께 터치해주면 부담스럽지 않게 풍부하고 부드러운 색감을 표현할 수 있어요. 이어서 글리터 펄을 사용해줄 건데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발색하면 상당히 메탈릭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브러쉬에 덜어서 애교살 중앙 위주로 콕콕 찍어가면서 발색해주세요. 글리터가 없는 무광 느낌도 좋지만 언더 속눈썹 대신 이런 글리터로 살짝만 표현해주어도 눈매가 충분히 강조되면서 또렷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탁한 고동빛의 바비브라운 젤 펜슬 라이너를 사용해줄게요. 오늘은 점막을 채워주기보단 속눈썹 뿌리 사이사이를 메꾸어주면서 라인을 빼줄게요. 눈꼬리를 그릴 땐 살을 살짝 당겨서 이어 빼준 다음 면봉으로 정리하면 깔끔한 라인을 그릴 수 있답니다. 그 다음 떡지지 않고 풍성한 속눈썹 표현을 도와주는 슈에무라 페탈래시 마스카라 블랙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오늘은 위쪽 속눈썹에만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한 올 한 올 컬링이 바짝 올라갈 수 있도록 열감을 주어서 고정해줄게요. 그 다음 눈매 뒤쪽 속눈썹을 마스카라로 한 번 더 굵게 강조해주면서 마무리해줄게요.
그 다음 이니스프리 이번 신상 립 중 가장 최애 컬러인 비비드 코튼 잉크 십 호를 사용해줄게요. 크리미한 질감이지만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인데 제품명 그대로 정말 홍차에 브라운을 몇 방울 똑똑 떨어뜨린 것 같은 그윽한 색감이에요. 오늘 메이크업엔 진하게 발색하는 것보다 연하게 쓱 한번 발라주고 입술 경계를 풀어주면서 스머지 립을 연출해주는 게 더 예뻐 보여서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그 다음, 아, 저는 나스 블러셔 중에 요 토리드 색감을 말로 표현하는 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물론 발색은 손색 없이 최고 예쁜 뿜뿜인데 어떨 땐 굉장히 붉은기가 느껴지고 어떨 땐 맑은 산호빛이 느껴지는 색감인데 정말 여러분 브릭 메이크업 하실 때 강추하는 색깔이에요. 전체적인 톤 균형을 맞춰주듯 올드한 느낌 없이 적당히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정말 완벽한 블러셔입니다. 쉐딩은 독일 디엠 제품인 contouring 팔레트 사용해줄게요. 브릭 메이크업은 붉은 색조톤 구성이기 때문에 쉐딩은 꼭 채도 낮고 붉은기나 노란기가 느껴지지 않는 컬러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헤어라인부터 턱 라인까지 쭉 터치해주고 눈썹 앞쪽, 콧볼과 입술 아래에 음영을 주면서 쉐딩도 마무리해줄게요. 그럼 메이크업 끝! 여기까지 은은하고 그윽한 가을과 잘 어울리는 브릭 홍차 메이크업을 만나보았는데요. 붉지만 부드럽고 그윽한 느낌을 주는 아이 메이크업과 립, 생기 있는 치크 조합으로 화사한 광채 피부와 무드 있는 가을 색 조합 원하셨던 분들은 꼭 한번 시도해보시길 바래요. 그럼 여기까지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